할렐루야. 네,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은 우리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. 무너졌도다, 무너졌도다, 큰 성 바벨론이여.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의 이 힘찬 외침은요, 큰 성 바벨론, 이 큰 음녀의 무너짐, 그것을 넘어서서 그가 추종하고 따르던 사단, 이 사단의 결국이 이와 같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큰 성 바벨론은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, 과부가 아니라 애통함을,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자신의 오만함을 과시했습니다. 그는 이 땅에서 화려했죠. 하지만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흔들리지 아니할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큰 성 바벨론은 음행했고 사치했죠. 그의 죄가 하늘에 올라갈 때까지 쌓여있다. 엄청난 죄를 저지른 존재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그가 저지른 모든 불의를 다 기억하신다 라는 거예요. 그가 이 땅에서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사치한 만큼 하나님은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. 이것은 반대로 말하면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위해 내어주고 또 하나님을 위해 포기하고 하나님을 위해 자기의 십자가를 지며 묵묵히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간 자들에게 영원한 상급과 금면류관을 주신다는 그 약속과 동일한 방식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의 행위를 살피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 꼭 기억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땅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자신의 영혼을 악마에게 팔아서라도 화려해지길 원하고 부와 명예를 갖길 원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그러면 안 되겠죠. 이 땅에서의 화려함과 또 이 땅에서의 내가 누리는 삶을 우리가 추구하며 정작 주님을 떠나고 주님을 멀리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신 영원한 상급과 이 금면류관을, 승리의 상징, 이 스테파노스, 이것을 얻기 위하여서 우리가 오늘 이 땅에서 무엇을 심어야 할지, 우리가 어떤 걸로 주님을 섬기고 우리가 무엇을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을지를 늘 고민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.
나는 여왕이기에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나님 앞에서조차 자신의 오만함을 과시했었던 이 큰 성 바벨론에게 엄청난 재앙들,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 네, 내려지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들은 불에 살라지게 될 것입니다. 이들을 심판하는 우리 주 하나님은요, 강하신 분이십니다. 우리가 지금 어떠한 분을 믿고 있는지를 우리가 늘 기억해야 돼요. 우리는 힘이 없으신 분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네, 가장 강하시고 가장 위대하신 분, 모든 악과 모든 사단의 권세들을 단 한 방에 짓밟을 수 있는 가장 강하신 분을 우리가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, 큰 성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간곡한 마음으로 말씀하십니다. 사 절이에요. 내 백성아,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. 자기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요청 무엇입니까? 내 백성아, 거기에서 나오라 라는 것입니다. 자기도 모르게 머물러 있었던 그 죄의 자리, 큰 성 바벨론이 저질렀었던 그 죄, 그게 무엇입니까? 바로 음행과 사치입니다. 요한이 살고 있었던 그 시대뿐만 아니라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음행함으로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, 그리고 사치, 부와 명예를 쫓아 그것을 최고의 가치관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일들이요. 이 시대 가운데 어, 심지어 우리 어, 믿는 자들 안에도 이런 마음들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세상이 다 그러니까요. 그러니 나도 모르게 어, 머물렀었던 그 자리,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빨리 깨달아서 그 자리에서, 그 죄에서 빨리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우리도 어느 순간 네, 이 세상의 가치관과 시스템에 많이 물들어 있지 않나 한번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어요. 거기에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아라. 우리 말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사단과 그에 추종하는 네, 세력들, 그 끝은 정해져 있습니다. 그러니 우리 조금이라도 그 영역에 발을 들이지 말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단장하여서 우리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 주실 영원한 상급들, 금면류관을 우리가 소망하는 네, 그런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내 백성아, 거기에서 나오라. 이 말씀을 오늘 우리 마음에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